삼행시 통장은 최근 발생한 신종 전세 사기 수법 중 하나로 세입자에게 큰 피해를 입히는 교묘한 방식입니다. 삼행시 이름처럼 집주인의 실제 이름으로 삼행시를 지어 만든 듯한 단체 통장을 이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사기는 주로 공인중개사가 임대인 집주인과 임차인 세입자 모두를 속여서 전세 보증금을 가로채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사기범인 공인중개사는 집주인에게 월세 계약만 진행했다거나 건물을 위탁관리해주겠다고 속입니다. 세입자에게는 정상적인 전세 계약을 맺는 것처럼 꾸밉니다. 가장 교묘한 부분은 전세 보증금을 입금할 계좌입니다. 사기범들은 집주인의 이름에 김철수를 가지고 마치 삼행시를 짓는 것처럼 보이는 가상의 단체명의 김철수 연구회, 김철수 동호회를 만들어 은행에 단체 통장을 개설합니다. 세입자는 전세 계약서에 적힌 집주인 이름과 송금 시 뜨는 예금주 이름이 같다고 생각하고 아무 의심 없이 전세 보증금을 이 삼행시 통장으로 입금합니다. 입금된 전세 보증금은 실제 집주인에게 가지 않고 사기범인 공인중개사 혹은 그와 공모한 사람의 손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전세 사기를 피하기 위해 임대인 명의의 통장 사본 직접 확인, 임대인과 대면 계약 및 신분증 확인, 전세보증보험 가입 등이 필요합니다. 에이아이와 함께하는 부동산은 전세 사기 유형을 시청자들께 널리 알리기 위해 시리즈로 제작하겠습니다.